몸 안 아프세요?
예, 좀 아파요. 그래서 예, 그것 때문에 <laughs> 왔어요.
많이 아프실 건데요. 근데 병원 가도 신상치 않은 병도 없고 나오지도 않으실 건데 병맥이 나오질 않을 거라고요.
예, 예. 예, 어떻게?
잘. 병맥이 나오셨어요?
예, 지금, 예, 이렇게.
암이세요?
그건 아니고, 그냥 계속 약만 먹으면은 치료가 된다고.
어떤 희귀병이에요 그럼?
아니, 그건 아니고요.
무슨 병이에요?
지금 여기서 얘기를 해도 되나 모르겠네요.
네, 해도 돼요.
그 HIV,
에이즈?
예.
아휴,
사실 뭐 병원에 계속 다니고 있는데,
어떡하면 좋아? 약이 엄청 독할 텐데.
뭐, 오래 돼가지고 별 부작용은 없어요.
아프셔야 되는 얼굴이고.
그러니까 그때, 그것 때문에 지금, 그, 정상 <laughs> 아니죠. 아프고 있죠. 예.
예. 근데 지금 계속해서 이제 병원에서 약은 타갖고 오시는 거잖아요.
예. 예. 예.
그죠?
예.
아이고야. 10년 되셨어요?
뭐, 글쎄 따지면 꽤 오래되긴 했어요. 예.
아.
아니, 계속 병원 다니고 있는데 병원에서 그냥 꾸준히 약만 먹으면은 예, 뭐 이제 크게 지장은 없다고 얘기하더라고요.
근데 요즘엔 그래요. 지장은 없어요.
예.
사회생활 하는데 지장이 없고, 뭐 모든 건 없으니까 뭐 써 있는 거 아니잖아요.
예, 예. 예.
뭐 접촉만 안 하면 되는 거니까 그것만 안 하면 안 돼.
예, 예.
뭐 이제 연세도 있으시니까 뭐 그런 거는 상관이 없는데, 근데 그 약이 약물을 많이 먹게 되면 이제 부작용이 와요.
예,
그 약물을 많이 투여하게 되면 뇌라든지 심장이라든지 신장이라든지 이런 데 무리가 많이 오거든요.
예. 예.
근데 눈을 보시면 힘이 없어요.
예, 좀 요즘 그래요.
예. 근데, 예.
뭐 병상에서 여러 가지 다 해가지고 예.
근데 지금 이게 모든 면역 기능이 많이 떨어지셨고, 예.
예. 예, 떨어져 있어요. 예.
근데 쓰러지실 것 같아, 내가 볼 적에는.
그냥 이제 하여간 좀 제가 <laughs> 좀 무기력해지긴 했어요. 예.
그러니까 어떤 기운에 의해서도 그런 것도 있겠지만은 약의 기운에서도,
예. 예, 뭐 약을 많이 먹다 보니까 예, 예.
네, 약의 기운에서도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되시면은, 이제 점점 정신도 혼미해질 뿐만 아니라 모든 그 활동력 영역이 많이 줄어드시거든요.
예.
어떻게 하실래요?
특히 이제 저도 이제 뭐 크게 저건 없으니까 이제 병원에서 다니면서 뭐
운동 좀 하셔. 산에 가서.
운동인데 <laughs> 제가 운동을 싫어해가지고.
예. 근데 안 그러시면 쓰러지셔갖고 병원에 침대에 오래 드러눕다 돌아가시게 생겼어.
예. 그래서 좀 움직이긴 해야 되는데.
예.
예.
저기 산이라도 이렇게 높은 산 아니더라도 이렇게 산의 기운을 좀 많이 받으셔야 되는 건 맞거든요.
예.
원래 이 집도 우리 같은 줄이 많이 흘러요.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촉도 좀 영리하시고 예리하신 분이 오셨거든요.
예.
근데 완전히 여신이 오셨단 말이야. 그래서 여자가 와 계시다고 몸에.
어, 진짜 그래요?
그럼 남자한테 별로 관심 없으셨을 텐데. 아, 여자한테.
예?
여자한테 별로 관심 없으셨어요?
예, 맞습니다.
그잖아요.
예. 근데 그 말씀 제가 뭐 그 아까 좀 전에 말씀하신 그거는 제가 좀 되게 놀랬거든요. 그 부분은 뭐 그 같은 뭐라고 말씀드려야 이제 그래가지고 어, 그 예,
예. 이렇게 되시면 여신이 와버리면은 여자, 남자 여자잖아요.
예, 예,
남자분이시잖아요. 여자한테 관심이 있어야 되는데 남자한테 관심이 있으신단 말이에요.
예. 예, 그런 성향은 있어요.
그잖아요.
예,
멋있는 남자 보면 사귀어보고 싶은 생각도 있고 막
예. 근데 지금 이거 지금 계속 나가는 건가요?
나가는 거죠. 뭐 얼굴도 안 나오는데 뭔 상관있어. 음성만 나오시는데. 근데 하는 짓도 여자야. 본인은 엄청 깔끔하실 텐데.
예, 성격이 그래요.
그리고 냄새에 되게 민감하시고.
예, 예.
그죠? 그리고 본인 몸에서 냄새 나면 본인 맨날 닦아야 돼.
아예 못 참아요.
<laughs> 어떻게 하면 줄까?
아,
진작에 무당이나 하시지 왜 안 하셨어? 박수하시지.
아, 그저 그런 얘기는 제가 처음 들어가지고 뭐 그쪽 생각, 그러니까 뭐 제가 뭐 이제 그런 이제 사주 보러는 다녔었는데 그런 얘기 제가 오늘 처음 들었거든요.
응. 응.
근데 그런 얘기는 들은 뭐 이제 제 윗대에서 그러니까 뭐 이제 정식으로 이렇게 한 건 아니고 이제 그런 쪽을 모시고 계셨다는 얘기는 들었거든요. 확실하게 뭐 제가 아는 분은 아닌데 거기까지만 들었는데 제가 그런 끼가 있다는 건 <laughs> 처음 들었어요.
응, 응, 응. 끼가 있으신 게 아니라 원래 여신이 오셨어요.
예, 그래요.
그래서 이게 여자한테 관심이 있으셔야 되는데 그런 게 없어지고 남자한테 관심이 있고 이런 부분들을 살다 보면 여자 하는 행동을 좀 많이 하셨을 거예요.
예, 예, 예.
깔끔하고 냄새에 민감하고 이렇게 정리정돈하시고 이런 부분들을 무척 혼자 그렇게 가슴에 냉가슴 안고 어떻게 사셨어?
<laughs>
원래 이제 젊었을 때는 머리가 안 빠지고 했을 때는 상당히 좀 이쁘셨을 건데.
심한
너무 나이가 드셔서 신 받으라 소리도 못하겠어. 봐봐. 이게 감격해서 우는 게 아니라 내 가슴에서 복받쳐서 우시는 거잖아. 신이 오셔갖고 묵은 신이 되셔가지고 이런 병도 오시고 다 오셨는데 어떡하면 좋대? 지금 그런데 잘못하면 원래 내내 쓰러지시겠어.
지금 이것 때문에 지금 제가 갖고 있는 병 때문에 그 좀 뭐 단명한다는 말씀이신가 아니면은
단명을 한다는 게 아니고 그 약의 부작용이라는 것은 어쩔 수가 없잖아요.
예, 예,
근데 점점 무기력해지신단 말이에요.
예,
기운도 없어지시고, 그러니까 우울증 아닌 우울증도 오셨고,
예, 그것 때문에 지금 <laughs> 같이 다니고 있고요. 예,
왜 우울증 아닌 우울증도 오셨고, 또 이렇게 보면 뭐 무기력증, 그러니까 공허하시다고 할까?
예, 예.
이런 부분들도 오셔 있고, 세상 만사가 다 좋게 보이셔야 되는데 세상 만사가 좋게 보이는 건 일도 없어요.
음, 지금 찾아뵌 그 제일 우선순위도 이제 그 제가 건강 때문에 우선 먼저 찾아뵌 거고요.
네,
그래서 이제 뭐 어차피 이거는 제가 안고 가야 되는 거니까 이것 때문에 좀 소위 말하면 이제 그걸 뭐라 해야 되지?
그렇죠.
갑자기 뭐 예, 그런 부분이 있지 않, 예.
그러진 않아요. 그런 부분은 없어요. 근데 본인이 자살할까 봐 걱정이죠.
아, 제가요? 네, 저는 <laughs> 그럴 자신이 없어가지고.
근데 독하지는 않으시니까 그런 부분은 없는 걸로 보이는데, 그래도 사람이라는 것은 약물에 대한 우울증이라든지 이런 것이 오다 보면 사람은 순간에 그 자살의 기운을 느끼는 거거든요.
예, 예, 예.
그 부분이 좀 저는 좀 안타깝게 보이고요. 원래 지혜로우시고 되게 좀 영리하셨던 분인데,
뭐, 멍청하진 않아요.
예, 되게 지혜로우셨던 분이고, 혹시 그 원래 그 교육 공무원 안 하셨었어요?
예. 예, 그 좀, 그 희망은 있었는데 그쪽이 연출이 안 돼가지고 그냥 다른 뭐 직장 생활을 했었어요.
예. 어. 아, 그러시죠.
예, 예.
원래는 교육 공무원 하셨어야 되는 관상, 예, 관상이시거든요.
예, 그쪽 예, 하고 싶었어요. 예,
그러셨으면 참 좋으셨을 텐데. 근데 다른 거는 걱정이 안 되는데, 제가 처음에 오셨을 때도 앉으셨을 때 건강이 저한테는, 제가 우리 앞에 계신 사례자분한테는 건강이 가장 문제가 되고, 두 번째로는 이렇게 기운도 없지만은 두통도 좀 오시네요.
예. 머리, 예, 아침에 일어나면 좀 개운치가 않고, 그렇죠.
머리에 두통. 예, 머리가 되게 좀 무겁고 되게 좀 띵하다 할까요?
예, 예, 예.
이러시고요. 이런 부분들이 들으시고, 꿈이 좀 사나우실 텐데, 이러면. 근데 기억이 안 나실 거야, 정신과 약을 먹으면.
어, 그러니까 뭐 사납다기보다는 좀 이렇게 많이 꿔요.
그죠?
예, 많이 꿔요, 밤에.
그러면 몸은 점점 쇠약해지셔요.
어,
괴롭힘을 당하는 거거든요. 근데 정신과적 지금 저기 수면제 말고 그 우울증 약 드시죠?
예. 아, 그걸 이제 먹다가, 예, 끊었어요.
끊으셨어요. 잘하셨는데 원래 이게 신 싸주면 꿈을 많이 꿔요.
어,
조상이 다 낀 게 없고 그러시면 그러다 보면 이렇게 걸리는 이렇게 몸이 나빠지시는 거거든요.
예.
근데 <clears throat> 어떻든 올하고 내년까지 넘기시면은 그럭저럭 넘기실 것 같은데 올 내년이 좀 문제가 좀 많이 좀 되실 걸로 내년하고 내후년이 문제가 좀 많이 좀 되실 걸로 좀 보여요.
그 문제란 건 어떤, 아, 건강이요?
건강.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 경제적인 활동을 하시나요?
예, 하고 있어요. 그 부분도 좀 궁금한 게, 그 뭐, 하고는 있는데, 이게 아직 뭐, 움직이는 수 있으니까, 네. 뭐, 많이는 안 벌어도 그냥 벌고 있는, 예, 근데 이게 계속 이제 쪼들리니까, 그래서 이게 계속 이렇게 <laughs> 그런 밑빠짐을, 예,
본인 살 만큼은 벌어야지. 평생 도들려 신인데 신을 대우 안 하시고 조상을 대우 안 하시고 살았기 때문에 계속 쪼들려.
예, 예.
근데 죽지는 않아.
아, 그래?
떨어뜨리지는 않아.
어, 아, 이제 뭐 제가 백수 같은 경우에 백수는 아니고 그냥 어느 정도 기본적인 생활을 하고 있는데, 그렇다 이제 제가 뭐 펑펑 사치를 하고 그런 것도 아닌데, 뭐 계속 이제 뭐 마이너스는 아니더라도 <laughs> 쪼들리니까, 예, 그래서,
항상 쪼들려요. 지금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린 부분은 이렇게 어떻든 이렇게 부분이 이렇게 작용을 하면 돈이 좀 통장에 들어가서 좀 쌓여서 좀 이렇게 알뜰하게 사시는데도 꼭 일이 터져서 반토막이 나서 나가야 되고 또 꼭 일이 터져서 반토막이 이러고 사셔야 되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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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이 부분이 가장 안타까워요. 제가 볼 적에는. 근데 이거를 뭐 지금에 와서 뭐를 어떻게 하라고 할 수는 없는 부분이고요.
예,
면역력에 좋은 약 좀 드시고요.
예, 그건 계속 좀 먹고 있어요.
예, 그리고 운동하셔야 돼요.
예,
이거는.
예,
산을 밟으세요. 아스팔트 포장길을 많이 걸으셔서 좋은 거는 없어요.
예,
그런 아스팔트가 아닌 흙을 밟고 산에 나무의 기운을 받는 곳에 좀 어렵지만은 운동을 좀 많이 하셔서 기운을 보충하시면은 돈 벌어서 먹고 사시는 데는 지장은 없는 걸로 보입니다.
예, 예, 어, 어,
요즘엔 뭐 연세 드셔도 편의점 아르바이트 하셔도 되고 주유소 가서 일을 하셔도 그래도 기본 저기는 주잖아요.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걱정이 안 되는데 건강을 잃으면 다 없어지잖아요.
예,
그리고 또 그 많은 약을 드시고 있잖아요.
예, 그래서 지금 그런 상태에서 이제 요즘 그 백신을 맞잖아요.
음,
오늘 제가 그 날짜인데 그 여태까지 되게 말들이 많잖아요. 뭐 이제 부정이니 뭐니 가지고 제가 그 부분도 한번 오늘 <laughs> 날인데 해야 되는지 말 의사들이 지금요?
음. 그 몇 살이세요? 음.
60년생이에요.
60년생이면 소띠.
이거 나가는 건가요?
아, 괜찮아. 60년생만 얘기해줘요.
예.
생일만 얘기해 주시면 돼요.
8월 26일이에요. 예.
신이요, 신.
이거 지금 나가는 거.
괜찮아요. 아, 이거 누군지 알아? 아무도 몰라. 여기 25. 지금 5월달. 맞으시려면 이달에 맞으세요.
그러니까 오늘이 그 날짜예요.
네, 맞으세요, 이달에.
지금 막 말들이 많으니까 뭐 누군 죽었다 후유증이 그래가지고 그 이제 그거 제가 걸리는 예, 예.
아스트라제네카 맞으실 거 아니에요.
또 그것 때문에 그냥 뭐 <laughs> 널브러지는 않은가 그래가지고 지금.
근데 이거를 이제 5월, 6월달 다 그 8월달 그 가을에 가서 맞으시면 안 돼요.
그래요?
면역 체계를 키우셔가지고 지금 맞으시려면 5월, 6월 달에 맞으세요.
오늘 그럼 맞아야 되겠네요. 예.
네네. 근데 100만 분의 하나래요.
예, 그런데 이제 그 100만 명 중에 하나에 포함이 될까?
만 명 중에 하나래요. 근데 재수 없으면 걸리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근데 아직까지는 젊으시니까 더 살고 싶은 의욕도 있겠지만은 진작에 박수하지 왜 박수 안 했어.
예. 글쎄, 그거는 제가 지금 당황스러워요. 이제 그 처음 얘기 들으니까.
참, 고지식한 성격에 참 FM이지. 그런데다가 25, 26에다가 원래 대감사주잖아. 돈은 많이 벌어도 돈이 쌓이질 않잖아요.
예. 예, 그때 좀 많이 벗어 또 그만큼 또 까먹었어요.
그리고 우리 대주님 댁에 산소 누가 다 만지셨어?
예. 예?
산소 선영 누가 다 만졌느냐고.
예, 누가
산소를 누가 다 만졌느냐고.
만졌다는 게 무슨 말씀이신가요?
건드렸느냐고. 산소 이장해가지고 이렇게 한 게 누구냐고.
저희 쪽에서는 이야기한 게 없고요. 외가 쪽에서는 저희 그 할아버님이, 외할아버지.
그게 누구냐고. 외할아버지. 어떻든 이게 또 하나의 희귀병이거든요.
예.
그렇다고 해서 난잡하게 생활을 하신 건 아니겠죠.
예.
근데 이게 걸렸다는 것도 하나의 그 희귀병이거든.
그래요? 그 아까 말씀하신 그런 거를 무시해서 넘어갔기 때문에.
그렇죠. 예, 그렇죠. 너무 무시하고 살아갖고 얻어 터진 거야.
진짜.
조금 아까 이거 앞에 왔던 애기 분들 보셨잖아요. 그게 무서운 거예요.
바로 앞에요?
예, 남자아이.
예. 그 친구도,
예, 예, 이런 건 아니고.
어,
근데 그런 지금 부류에 속하는 거예요. 이분들은 소리 없이 왔다가 소리 없이 때리고 가기 때문에 이런 병을 줄 수도 있는 거거든요.
예, 예.
근데 이게 참 안타까워요. 원래는 좀 많이 빌고 사셨으면 이름도 나시고 명예도 있는 사주시거든요.
왜 안 비셨어?
아니, 그러니까 지금 진작에 그런 상황을 알아서
손에도 돈복이 가득 들어있는데.
그래요?
저 손은 재주 있는 손이에요. 그리고 손에도 이렇게 손탑이 밥이 두껍잖아요. 여기 위에가 도독하잖아요, 여기가.
예, 예.
이게 재물이에요. 돈이 무척 많은 사주예요.
그렇다고 제대로 갈피를 못 잡고 사는 것 같으네, 그냥.
그렇죠. 이게 안타까워요. 제가 참 이렇게 사주를 풀어먹고 저도 살고 있지만은 저도 교수까지 하다가 이제 저도 혈액암을 걸려서 이제 이분들한테 굴복을 한 거거든요.
예, 예,
근데 전 후회하진 않아요. 이분들 모시는 거에 대해서.
예.
근데 이제 안타까워요. 이런 사주들이 와서 해보시면 참 이게 참 아름답고 멋있게 살 수 있는 사주인데 참 이런 걸 너무 모르고 사셔서 이렇게 고통을 받고 사는 거 보면 너무 안쓰러운 일들이 좀 많아요.
그래서 저도
눈물 나오죠. 자꾸만 그 얘기하면. <laughs> 우셔. 크게 우셔도 돼. 뭔 상관 있어. 얼굴도 안 나가는데 뭔 상관 있어. 울어 울어. 울고 싶으면 엉엉 울어. 복받쳐서 그러잖아. 내가 그 얘기를 해주니까 마음에 있는 내 몸주의 신에서 감동을 받아서 지금 내 손자 내 자손 나비가 이 고통을 안 받고 살아야 되는데 그런 모질락실한 병에 걸려가지고 이렇게 고통받고 사니까 불쌍한 거잖아.
그러니까 이제 아, 이제 아, 네, 좀 이렇게 아, 그 제가 느끼기에도 이제 살아가면서 평탄은 아니더라도 <laughs> 이게 그 하얀 곡선을 그걸 탄다고 느끼긴 했는데, 그래도 좀 어느 정도 좀 내려놓긴 했어요. 했는데 또 이런 일에 닥치다 보니까 이것도 이제 많이 좀 잊고 살려는 쪽으로 했는데 이제 서서히 잊으려고 하는데 이제 불현듯 불현듯 이게 그 <laughs> 처지가 생각이 되니까 이제 계속 이렇게 막 잊어버릴 수는 없으니까 계속 이렇게 복이 받치긴 하는데, 그래서 잊어버리니까 어차피 그렇게 벌어진 상황이니까 잊어버리려고 노력은 많이 하는데, 이제 거기에 대한 여파가 아까 뭐 후유증이라든가 뭐 이제 그런 게 자꾸 이제 내 몸을 갉아먹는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산 데까지 살더라도 이렇게 소위 말하는 그 뭐 이렇게 널브러, 그러니까 병원 신세를 지지 않, 그러니까 왜 그 의식불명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잊으셔요 그거는. 네, 약이 좋아서 요즘에는 그런 거는 뭐. 그렇죠. 음. 음, 음,
그렇게까지 해서 살고 싶지는 않은데 그냥
음, 음,
뭐 자연스럽게 이제 그래서 혹시 이제 제가 그런 상황으로 돼서 그 저희가 되지 않을까.
음, 음, 음. 내년이 좀 고비가 많아요. 내년 내후년이.
네,
그러니까 그 고비만 잘 넘기시면 운동하셔요.
예,
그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면역력에 좋은 식품 먹으시고요.
예,
산의 기운을 좀 많이 받으시면 이런 분들은 좀 되게 건강해지시거든요.
예, 예,
그래서 좀 운동 많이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뛰라는 얘기가 아니라 산을 이제 보행하라는 얘기예요.
예,
그냥 산을 이렇게 주말에 뭐 주무시지만 말고 집에 치우지만 말고 이렇게 산에 그 민둥산 널 많잖아요 요즘에. 그래서 어렵게 하시지 말고 그렇게 해서 치유를 하시면 자연 치유하시는 게 가장 본인한테는, 그러면 산에 가면 산신도 계시고 지신도 계시고 선왕신도 계시고 하니까 그런 분이 계시면 나를 도와주시겠다라는 생각을 하시고 운동을 하시면 무척 많이 좋아지실 거예요.
예, 예, 예,
아마 제 말 하게 될 거예요. 안 하시면 내년 내후년에 쓰러지시면 못 일어나셔요.
예. 어, 저도 계속 이제 하는 일이 이제 좀 힘이 드는 일이라서 이제 쉬는 날 보면 이제 계속 <laughs> 널브러져 있거든요. 잠만 자도 그래서 움직이겠다 생각이 드는데 이제 이게 그렇게 몸이 널브러지니까 또 쉽게 이행이 안 되더라고요.
그러니까요. 근데 하셔야 돼요. 안 하시면 안 돼요.
예,
안 하시면 내년 내후년에 병원 신세 지시면 힘들어져요.
예, 알겠습니다.
꼭 그렇게 하세요.
예. 그리고 한 가지만 더 알려볼게요.
응, 응, 응,
여기 가보니까 이제 뭐 사회생활도 그렇고 어떤 이제 수입적 면에서 뭐 이제 크게 적이 없고 해서 이제 그나마 유일한 낙이 이제 어떤 대인관계 쪽에서 뭐 친한 사람도 연락하고 지내고 뭐 오래됐었어도 이제 뭐 그렇게 좀 만나고 이제 요즘 같은 좀 만날 수도 없지만 그래서 이제 그렇게 이제 뭐 연락을 예전에는 그렇게 하고 지냈었어요.
응, 응,
이제 뭐 만나지 않아도 연락하고 뭐 문자하고 뭐 요즘 뭐 핸드폰 다 되니까. 근데 이게 어느 날 갑자기 제 입장에서는 크게 잘못한 게 없는데 그게 이제 뻐그러지기 시작하면서 상대방이 오해를 한 건지 어떤지 모르겠는데 그 제 생각 때 잘못한 건데 그 인간관계 자꾸 뻐그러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전에 친한 후배가 하나 있었는데 그 친구하고도 뭐 뻐그러져 가지고 좀 그래도 이렇게 좀 안면을 뭐라 그래야 되나 얼굴 좀 보고 살고 싶은데 그게 안 되는 거예요.
응, 응,
얼마 전에는 그 친구를 <laughs> 꿈에서 만났어요.
응.
그래서 그게 왜 이러는 건지.
꿈에 만난 거는 그 사람이 사는 게 편치가 않다는 거거든요.
예. 어떤 게?
편치가 않다는 거거든요.
아, 예.
그래서 꿈에 만나서 어떤 대화를 하고 했다면 연락을 한번 문자라도 좀 주셔보셔서 그 사람의 의중을 한번 떠보는 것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래요?
네.
어, 자꾸 그 대인관 예,
어쩔 수 없어요. 이게 맥락이 끊어지는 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 여섯 개.
예,
6년 전서부터 이런 모든 부분이 6년 전부터 게 하나, 둘, 셋, 4년 전서부터 모든 부분이 샷다문이 닫혔어요.
예, 예, 예,
그래서 생각지도 않은 부분들이 다 닫히고 혼자만 있는 것 같아서 이런 부분들이 왔는 거는 어쩔 수가 없어.
예, 예.
조상이 발동을 하고 이런 발동이 걸렸기 때문에 이러한 난관성에 부딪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도 그 부분이 이해가 안 가가지고,
어쩔 수 없어요. 그거는 운동하시면 풀어져요. 이것도요.
아, 이것도요?
네.
어,
이것이 본인이 기운이 세지면 그것이 억울한 것이 다 벗어져요. 그러니까 산을 타시는 게 가장 좋아요. 이거는요.
아니요.
네.
그 운동 뭐 등산 같은 거 꼭 해야 되는 거 아니면 무슨 동네 뭐 무슨 그런 거 야산 같은 거.
야산. 뭐 해발 300, 400 고지 되는 거 많잖아요.
예, 예.
하셔서 한 바퀴 1시간 정도 그냥 싹 돌고 나무도 만져보고 대화도 나무하고도 만져보고 산도 보시고 나무 하늘도 쳐다보시고 그러고 한 바퀴 쫙 돌고 내려오시고 샤워하시고 주무시면 몸 거뜬해지실 건데.
그래요. 운동 맘만 있었는데 아빠는 계속 몸도 그러니까 해야 돼요.
런닝머신 가서 백날 뛰어 소용없어. 우리 앞에 계신 분은 산 타세요.
어디요? 아, 산이요.
그리고 몸에서 이렇게 진땀이 나서는 안 돼.
아, 그냥 가볍게 좀,
몸에 자꾸만 짜부러들고 진땀만 나잖아. 안 되거든요.
음,
몸이 지금 대주님하고 계속 얘기하면 몸에서 막 진땀만 나. 이거는 기운이 없어서 그러는 것도 있지만 내 몸에 기혈이 다 막혀서 그러니까.
예,
막힌 거는 치유하는 거는 약을 먹어서 치유할 수 있지만은 운동으로 치유하는 게 좋은데 운동은 무리한 운동은 힘드니까 산을 타면은 산의 기운에 땅의 기운에 나무의 기운들이 본인의 모든 기운들을 만져주면은 좋거든요.
예,
저희들도 산에 가서 기도하는 게 그거예요. 기운 달라고.
아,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렇게 하셔서 앞으로 남은 여생을 뭐 그거 갖고는 죽지 않으시니까 그 병 갖고는 약이 워낙 발달돼서 그때도 뭐 처음에는 못 고친다고 그랬는데 어떻든 자이폭스라는 그런 그 칵테일 요법을 써가지고 그것이 먹혔기 때문에 그 약으로 지금 계속했는데 약은 옛날에 한 주먹이었는데 지금은 그렇게 많이 안 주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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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는, 예,
네, 매달밖에 안 되더라고요.
예, 예, 많지 않더라고요.
네, 옛날에 한 주먹씩 먹었어요.
어,
옛날에 그 병에 걸리신 분들이 아주 한 주먹씩 먹었는데 칵테일 요법을 써가지고. 근데 이제 하나씩 하나씩 기립이 되다 보니까 어떤 거 주면은 딴 게 많이 먹어야 세네 알 정도 이렇게 아마 복용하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운동을 좀 많이 하셔서 이런 나쁜 기운을 좀 퇴치를 시키는 것이 가장 우리 앞에 계신 사례자분한테 행복한 방법일 것 같습니다.
아, 예, 예, 알겠습니다.
네, 건강하시고요.
예, 감사합니다. 예.
네, 네.